투자를 오래 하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기준이 완전히 바뀌더라고요. 예전에는 얼마나 많이 오르나, 수익률이 몇 퍼센트냐, 이게 전부였는데 은퇴라는 단어가 눈앞에 오니까 기준이 딱 하나로 줄었습니다. 이 돈이 매달 나를 먹여 살릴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답이 안 나오면 아무리 수익률이 좋아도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하더군요. 고배당만 들고 있으면 생기는 문제. 은퇴를 생각하면 대부분 자연스럽게 고배당 ETF부터 봅니다. JEPQ 같은 상품은 매달 배당이 꼬박꼬박 들어오니까 정말 든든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냥 이걸로 월세처럼 받으면 되겠네? 그런데 몇 달, 몇 년 지나면서 조금씩 불편한 감정이 생기더군요. 시장은 오르는데 내 자산은 제자리 걸음, 배당은 그대로. 이게 반복되면 수익이 나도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배당은 받는데 성장에서 소외되는 느낌. 이게 생각보다 스트레스입니다. 반대로 성장주만 들고 가면 생기는 문제. 그럼 QQQ 같은 성장주만 들고 가면 어떨까요? 수익률은 확실히 좋습니다. 문제는 딱 하나입니다. 현금이 안 나옵니다. 주가가 아무리 올라가도 팔지 않으면 생활비가 안 됩니다. 은퇴 이후에는 필요할 때 팔아서 쓰자는 전략이 생각보다 부담이 큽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 팔아야 할 수도 있고 심리적으로 결단이 어렵고 매도 타이밍이 스트레스입니다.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은퇴 투자에서는 배당만으로도 성장만으로도 부족하다. 그래서 만든 구조가 JEPQQQ 전략. 이때부터 포트폴리오를 완전히 역할 중심으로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JEPQ 지금의 나를 책임질 돈, QQQ 미래의 나를 키울 돈. 즉 JEPQ는 생활비 담당, QQQ는 자산 성장 담당. 이 구조가 잡히니까 투자가 훨씬 편해졌습니다. 배당은 써도 되고 주가는 안 봐도 됩니다. 1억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감이 옵니다. 조건을 단순화해서 계산해봤습니다. QQQ 연평균 수익률 약 18% 가정. JEPQ 연평균 주가 상승 5% 수준. 세금은 제외 비교용. JEPQ 비중이 높을수록 월 배당은 많아집니다. 대신 전체 자산 증가 속도는 둔해집니다. QQQ 비중이 높을수록 총 수익은 커집니다. 하지만 월 현금 흐름은 거의 없습니다. 결국 선택의 문제입니다. 얼마를 포기하고 얼마를 안정으로 가져갈 것인가. 가장 현실적인 구간은 어디일까? 개인적으로 가장 현실적이라고 느낀 건 완전 극단이 아닌 중간 지점이었습니다. JEPQ 4060%, QQQ 4060%. 이 정도면 매달 의미 있는 배당이 들어오고 자산도 시장과 함께 성장하고 멘탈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은퇴 직전, 은퇴 초반에는 이 균형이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배당은 많이가 아니라 적당히. 이건 정말 강조하고 싶습니다. 배당금은 생활비 이상 받지 말자. 이유는 명확합니다. 배당소득세, 금융소득 종합과세, 건강보험료 증가. 배당이 많아질수록 복리 성장은 오히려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지금 쓸 돈까지만 배당으로, 나머지는 성장으로 묶어두기. JEPQ의 한계도 분명히 보자. JEPQ는 좋은 상품이지만 만능은 아닙니다. 배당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장기적으로 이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길어질수록 배당 성장 ETF를 일부 섞는 게 좋습니다. SCHD, VIG, DGRO. 이렇게 되면 전략은 자연스럽게 고배당 배당 성장 성장주 구조로 진화합니다. 이 전략이 잘 맞는 사람. 이 글에서 말한 구조는 모든 사람에게 맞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에게는 꽤 잘 맞을 겁니다. 은퇴가 10년 이내인 분, 월 현금 흐름이 필요하신 분, 투자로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은 분, 자산도 같이 키우고 싶은 분. 마무리하며 은퇴 투자는 수익률 싸움이 아니라 지속 가능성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달 돈이 들어오고 자산은 조금씩 커지고 마음이 편한 구조. JEPQ와 QQQ를 섞은 이유도 결국 여기에 있습니다. 많이 버는 투자보다 오래 버티는 투자가 이깁니다.